수도권을 한 바퀴 잇는 제2순환고속도로 사업 가운데 인천과 안산을 잇는 구간만은 여전히 끊긴 채 남아 있습니다. 환경 문제로 노선이 확정되지 않으면서 사업은 수년째 제자리 걸음인데요. 교통 혼잡과 안전 문제를 더는 두고 볼 수 없다며 연수구의회가 조속한 착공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노유리 기자의 보도입니다.
수도권의 교통 혼잡을 분산하고 물류 이동을 효율화하기 위해 추진된 수도권 제2순환 고속도로 사업. 김포와 파주, 남양주와 오산을 거쳐 다시 인천으로 연결되는 총 길이 약 264km 규모의 국가간선 도로입니다. 하지만 이 가운데 인천과 안산을 잇는 19.8km 구간만 유일하게 착공조차 하지 못한 채 남아 있습니다. 노선이 지나는 송도 인근 갯벌이 람사르 습지로 지정되면서 환경 문제로 사업이 수년째 지연됐기 때문입니다. 그 여파로 인천 신항 화물차 통행이 도심으로 몰리면서 송도국제도시의 교통 혼잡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같은 상황을 두고 연수구의회가 공식 행동에 나섰습니다. 연수구의회 의원들은 지난 6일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 조속 추진 촉구 결의안을 발의했습니다.
수많은 대형 화물차들이 송도국제도시 도심 한복판을 가로질러 주행하고 있는 현 상황을 매우 엄중하게 인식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발생하는 극심한 교통정체와 소음, 미세먼지, 그리고 안전사고의 위험은 우리 연수구민의 일상과 삶의 질을 심각하게 훼손하고 있습니다.
의회는 신항 물동량은 늘고 있는데 도로는 그대로라며 주민의 기본적인 이동권마저 침해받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이 문제가 국가 물류 경쟁력과도 맞닿아 있다며 정부와 인천시에 보다 책임 있는 대응을 요구했습니다.
정부와 인천광역시는 본 사업을 국가적 최우선 과제로 인식하여 행정 절차를 간소화하고 인천 안산 구간이 수도권 물류 대동맥의 마지막 퍼즐로서 조속히 완성될 수 있도록 총력을 기울여라.
특히 환경 문제로 수년째 지연되고 있는 구간에 대해선 송도 갯벌 보호와 주민 생활권을 함께 고려한 해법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한편 인천시는 해당 구간 노선을 올 상반기 안으로 확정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다만 노선이 확정되더라도 환경영향평가와 후속 행정 절차가 남아있어 실제 착공까진 시간이 더 소요될 것으로 보입니다. NIB 뉴스 노유리입니다.